오랜만에 운동 갑니다. 갈 때마다 오랜만이야. 일곱 시 십 분이거든요? 근데 지난주 목요일 여섯 시 사십 분과 삐까삐까 한 거 보니까 봄이긴 한가 봐요. 해가 점점 길어지네. 맞아 여러분, 그리고 진짜 봄인 거. 개나리 핌. 신기해. 왠진 모르겠는데 운동하고 오면은 뭔가 좀 더 이뻐 보임.
나 촬영해도 돼?
뭐라고?
촬영해도 되냐고.
왜? 유튜브 올리게?
응. 사실 켜놓고 물어보긴 했어.
이런 유비새를 만나.
세 유형이 있어. 생산물의 결정과 생산 방법의 결정, 뭐 분배 방식의 결정이 있습니다.
아, 이거, 이거 오랜만에 본다.
오랜만에 본다니 삼 월에 나왔는데.
효효형, 효, 효효, 효, 효, 효효효형. 맞잖아.
그러면 오늘 내용 끝이야, 이게. 자, 문제 안 풀 거지?
와, 재밌는 기회비용.
선택 역시 아까의 그 경제 문제와 똑같이. 안 들을 거면 핸드폰 하지 말고 공부하세요.
네. 혼, 혼났다. <laughs> 와, 나 진짜 무서웠어, 약간 방금.
아, 얘 무섭게 얘기하지 않았는데.
그게 너무 무서워.
학교 끝나고 오자마자 보컬 갑니다. 지금 늦어가지고 빨리 가야 돼요. 얼른 갔다 올게요.
미친 거 아니야? <laughs> 핸드폰 떨어뜨릴 뻔했고요. 아침에 일어난 게 목이 아파가지고 약을 먹진 않았고 편의점에 들러서 홀스를 샀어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좀 빨라 오늘. 편의점 들렀다 올라고 가려고 좀 한 십 분 일찍 나왔어요. 학교 갔다 올게요.
예쁘네. 예쁘죠? 아, 안 돼!
택배 뜯다가 테이프가 붙어가지고 떨어졌어.
제 쓰리데이즈 컵이 깨졌어요, 여러분. 책임져.
어떻게 책임져야 돼?
사과해.
어, 미안해.
그래. 어딘데? 아까 회색 후드티 입고 있던데? 어. 아니, 올라가 봐.
네?
내가 찍어줄게. 얼굴 팔려도 되지?
안 돼.
<laughs> 장난이야.
아니고, 아니고.
가려주지. 여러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laughs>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날씨가 좋으니까 휴방 가고 싶어.
날씨 좋은데 휴방을 가.
기분이 좋아지잖아, 같이. 딱 두 판만 하지 않았어?
그렇, 그렇대요.
어?
두 판만 할래?
잠만.
찾고 있어가지고.
지금 지쳤어. 내가 사진 찍는다고 세웠더니 이미 거기서 기빨렸어. <laughs> 아, 방송 끝나고 지친 헤움입니다. 현재 시각 두 시. 저는 잠을 자도록 할까요? 지금 뒤에 침대에 아까 갈아입고 벗어놓은 옷이 널브러져 있는데 저걸 치우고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피곤한데 카메라를 켠 이유는 몰라요. 저 유미새라서. <laughs> 그냥 갑자기 촬영하고 싶었고요. 아, 네, 여러분 안녕히 주무시고 좋은 꿈 꾸세요. 항상 제 꿈 꾸라고는 안 해요. 제 꿈 꾸면 악몽이고 좋은 꿈 꾸세요. 제가요? 이거 들고 나왔잖아요. 보컬 레슨을 가려고 했는데요. 나와서 스케줄, 저희 보컬 단톡에 있는 스케줄을 보니까 이 시간이 아니었어. 난 다음 타임이야. 아직 한 시간이나 남았어. <laughs> 다시 집에 가고 있어요. 좀 더 예쁘게 나 아닌가? 준호 생일 선물 샀어요. 오늘은 제이십이 대 총선 날이고 준호 생일이고 애들 만나러 가기 전에 체리랑 먼저 만나서 점심 먹으려고 저는 한 시간 일찍 나왔고요. 아, 벚꽃비가 내리고 라일락이 개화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나다니다 보면은 라일락 향이 이렇게 싹 날 때가 그렇게 기분이 좋더라고. 오! 꽃잎을 잡았어. 짠. 떨어지는 꽃잎 바로 잡으면 소원 이뤄준대잖아. 이렇게 반응이 되게 좋네요.
너무 귀여워.
心が空っぽになったから満たされないと泣いているのは
모든 게 마음먹기 달려서 어떤 게 행복한 삶인가요? 사는 게 힘이 들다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거룩한 인생 고귀한 삶을 살며 부끄러움 없는
투명한 마음으로
이 삶이 끝난 그 마지막 순간에 나 웃어보리라 나 바라는 대로.
아싸 아싸 또 왔다 나 기분 좋았어 나 노래 한 곡 하고 하나 둘 셋 넷 빙고! 야, 이거 솔직히 내가 했다.
야, 대학교 들어가서 어. 잘했어.
어.
진짜 어이가 없다.
어? 누군지 다들 알아?
뭐? 나는 아무것도 모르겠어.
그치, 모르지?
나, 나 한 번만 사진만.
단톡에 올려.
찍어도 돼?
풀어보고 후기 줘.
어.
생일 축하해.
샤프 뭐가 좋은지 몰라서 그냥 일단 보이는 거 제일 비싼 거 골라왔음.
뭔데?
몰라, 팔천 원짜리야.
들어줄까 이거?
잘 쓰겠습니다.
와, 겹벚꽃 아주 만개했네요. 너무 예쁜데? 아, 진짜 겹벚꽃은 매년 볼 때마다 생각하는 건데 필름 카메라로 찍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
오랜만에 날씨가 좋아서 기분이 좀 좋아요. <laughs> 하늘이 파래. 이번 주 들어 처음으로 파란 것 같아. 목요일이거든요. 근데 사실 급하게 나와가지고 머리도 덜 말랐고, 근데 <laughs> 얼굴도 막 부었고, 가방도 뭐 챙겼는지 확인을 제대로 안 했거든요. 학교 가서 좀 덜 행복해질 수도 있는데 아침에 날씨 좋으면 나만 기분 좋아?
색깔별로 먹으라고.
양파 진짜 하얗다.
응, 응, 색깔을 먹으라고. 음. 색깔을 여러 가지 색깔.
맛있냐?
이게 초록색이고.
오늘 무슨 날이게? 오늘 무슨 날이에요, 여러분?
사문하는 날.
잠깐만 기다려봐.
방송 며칠?
이백이십 일? 아, 이백이십 년?
아니 말고.
동영상 칠십이 개.
아니.
사 년?
어, 정답.
내가 우찌하라 사 년 전에 당신이라는 존재를 몰랐는데. 사회화에도 이거 나오죠. 기갈상.
뭐.
자, 일 번. 어라? 뭐였더라 이거? 음. 갑은 개인 음성 강조 맞고, 갑은 사회화가 자동은 아니고, 밑에 거.
딴소리인데 사탕 캐릭터들 점점 이뻐지지 않니?
음.
뭔 느낌인지 알지?
이거 약간 헤움 좋게 되면 느낌 있어.
아니.
앞으로 틀리실 때마다 꿀밤이에요.
저요? 얘요?
조용히 있으세요, 조용히.
둘 다요.
아.
와, 손캠 멋있어요.
어머, <laughs> 컴퓨터 화면이 비치네? 내일 시험인데 기타 치고 있는 유튜버 보실래요? 확통 수특 펴놓고? <laughs> 안녕. 아침에 비 왔었는데 시험 보고 나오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영상을 찍어야겠어. 이거 봐요. 짱 예쁘죠?
좀 나아졌죠? 채점을 해봅시다. 어, 저는 이미 망했음을 직감합니다만 그래도 채점을 해봐야죠. 와, 이게 사람 점수입니까? 사람 점수긴 하지, 내가 사람이니까. <laughs> 이거 공부해야지.
자,
네. 땡땡 고등학교 안 되냐?
일 번에 이 번, 이 번에 사 번, 삼 번에 삼 번, 사 번도 삼 번, 오 번에 일 번,
자, 자, 잠시만요. 오늘 일 번이라고?
어, 얘 영 번 된다.
오 번에 일 번, 육 번에 오 번, 칠 번에 일 번.
왜 니까지 실정하고 계세요?
어떠신가요?
모르겠는데, 잠시만요.
야야, 음원 음원.
それに甘えすぎてるどこかできっと僕のことを選んでる人がいる。幸せを見逃したけどきっと結構ありがち。足元にあるものだって大丈夫。この世界はダンスホール。死んだもん勝ちだダンスホール。
足が疲れても踊る結局は大丈夫。ダンスホールあなたの幸せダンスホール。その笑顔が僕だけの太陽。
君が笑えるための
ダンスホール。
여기 잘한다.
마치
어.
에반게리온 아님?
안 나와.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야스오나 코드모나 볼리비아에서 하나요.
안녕 여러분, 헤움입니다. 제가 뭔가 샀어요. 택배가 왔는데요. 오늘도 역시나 제 책상은 잡동사니들과 액정 타블렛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난잡해서 침대에 언박싱 하는 점 <laughs> 양해 부탁드리고, 카메라 샀어요. 짜잔! 트리퍼 액션캠이고요. 또 원래는 핸드폰으로 촬영을 했었는데 학교에선 촬영을 할 수가 없어서, 그런데 학교 <laughs> 촬영을 하고 싶어서 이번에 카메라를 하나 샀습니다. 학교에서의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앞으로 대부분의 촬영을 이걸로 할 것 같아요. 뭐야 이게? 뭐, 뭐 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딴짓 전문 아트 크리에이터 헤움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예쁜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혹은 좋은 밤 되시고요. 항상 행복하세요. 안녕!